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아까, 아니, 아까란다. 지난번에 만들었던 해머가, 해머는, 어허. 야, 그럼 이거 해머는 어떻게 만들었어? 기묘하다. 아, 이건 또 이렇게 또 만들어지네. 아, 얘는 그게 원목이 아니니까. 오케이. 어? 야, 이건 또 기묘하다 또. 야, 잠깐만. 아이언 됐고. 이건 어떻게 만들어 또? 해머랑 판이랑, 오케이. 이건 또 아니고. 그 다음 뭐라고? 막대기 맞네? 오케이. 그 다음 얘는 망치랑 인갓, 철. 그냥 철 꺼내면 되나? 딱 분위기 보아하니까 이거네. 오케이. 아이언. 다 아이언 장비로 맞추자고. 그래야 내가 안 헷갈려. 아이언 렌치. 얘네들 집어넣으면은 다 그 알루미늄으로 바뀌어버리니까. 얘는 뭐야? 그래도 이거 한번 해줘야 되는구만. 이거랑 이렇게 해서 아이언 로드로 만들어주고, 얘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이거였나? Screwdriver. 야, 진짜 장난질 하냐. 야, 이걸 조합법을 어떻게 다 외우냐 이거. 진짜. 얘는 뭐야? 얘는 또 뭐고? 아까 톱으로 로드를 가르라고? 이걸로? 그러면은 로드 좀 몇 개 만들어 놔야겠는데? 이거 아니고 이거. 자, 이 볼트를 또 뭐 하라고? 파일.
오케이. 스크루 놓고 양옆으로 이거 놓고 판, 망치, 파일, 스툴, 파일, 망치, screwdriver 얘 내려놓고 양쪽에 놓고 이렇게 놓으면은 와, wire cutter 진짜 복잡하네. 마지막. 마지막은 그나마 쉽다. 그냥 돌이랑 필요해. 일단은 돌 하려면은 내가 석재벽돌 되겠지? 안 되네? 잠시만, 아까 그게 돌. 구운 돌. 조약돌 하나만 넣어가지고 구워서 집어넣자. 돌, 철, iron mortar. <coughs> 됐다. 와, 진짜. 야, 그냥 철 등급 아니어도 되겠다. 그냥 이거 다 집어넣자. 그냥 이거 너무 가혹하다 이거. 알루미늄 등급이라고 좀 낮거나 하는 건 없겠지? 스피드가 조금 다르다라고 나오겠지만 그냥 넣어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Redstone, 석탄, 금괴 이것들은 가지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나머지 이제 내가 구해서 와야 되네. 이걸로 퀘스트는 됐을 테고, 석탄이랑 금괴인데 이걸로 살 수 있지 않을까? 아니야, 구리랑 그거랑 graphite, 프로프, redstone도 살 수 있네. Coal, slate, lapis, 락. 어허, 잠시만. 그럼 다음 단계에서 보는 게 빠를 것 같아. Iron? Iron ore? 아, 이것도 살 수 있어? Nether quartz? Sulfur? Copper 있다. 이거를 위아래로. 오케이. 하나만 있으면 돼. 나머지는 필요 없어. 그 다음에 tin. 그냥 이거를 보면은 나올 것 같은데.
야, 너무 광물이 종류가 많다. 오케이. 위아래로. 뭐야 이거는. From dust to wire. 아, 이건 또 뭐야 이건 또. 와, 진짜 장난질 하나 진짜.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거가 지금 가격이 128인데 이게 32개씩 나온다는 거는 128 곱하기 32개 4096. 아닌데 가격대 나쁘지 않은데? 적당하다. 얘가 지금 3400이니까 비싼 게 이게 지금 내가 싸게 해먹는 게 아니야. 이건 가격대는 적절해. 자, 다음 퀘스트를 보자고요. Furnace 아까 저것도 업그레이드 해줘야지. 그 다음에 금이지. 그 다음 마지막 다이아겠지만 뻔하지만. 구리. 왜 갑자기 골드가 깨지냐? 그 다음에 실버. 아, 얘는 tin인데? 잠시만. 그러면은 얘를 잡고 실버 잡고 여기서 실버 살 수 있는 거 봐. 아이씨, 이게 여기가 아니야. 오케이. 이렇게 아래로 쭉, 쭉 실버. 오케이. 잠시만, 이거 하나 구워야 되는데. 석탄. 잠깐만, 이거 두 개 넣어가지고 하나는 이렇게 빼놓치고. 어? 이미 실버가 있었어? 실버, 구리, 실버 furnace, 뒤에 그냥 퀘스트 깨진 거 확인하고, 그 다음 이제 금. 어? 금 이게 아니야? 맞는데? 어이씨, 왜 안 나오나 했네. 깜놀.
마지막 다이아. 맞네. 내가 생각하는 그 조합법이 맞아. 됐다. 그냥 얘를 여기다 놓자. 멀리까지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대신 그리고 석탄 아니 넣어주고. 아니 이거 퀘스트 못 넣자. 그냥 이걸로 키자. 뭐야 이거는? 플랜트 볼 묘목. 네, 시간이 여기까지 했군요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계속 갑시다.